네, 오늘 영상에선 소니가 공개한 스파이더맨 브랜뉴데이의 Day one 촬영 현장 영상을 보며 그 안에서 발견할 수 있었던 떡밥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먼저 이번 촬영은 스코틀랜드 글래스고에서 진행됐는데 특히 한 장면에선 건물 정면과 측면의 벽시계에 새겨진 문구 등을 통해 해당 장소가 바로 Scottish Legal Life Assurance Society 건물 앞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해당 보험사는 이천이 년부터 보험 판매를 중단하고 이천칠 년 다른 보험사에 인수됐지만 그 건물 자체가 현대고전 스타일로 유명해 최근엔 영화 촬영지로도 자주 활용되고 있죠. 이번 영상에선 앞선 유출 이미지 분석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원작 코믹스에서 미스터 네거티브가 이끄는 집단 이너 데몬스의 심볼이 새겨진 장갑차가 등장하고 이를 스파이더맨이 추격하는 장면도 볼 수 있는데, 이때 스파이더맨의 손목을 보면 웹슈터의 형태가 이전과는 달리 길고 납작한 모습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는 토니의 기술력이 아닌 피터 본인이 직접 제작한 것임을 유추할 수 있죠.
I mean, I'm, I'd rather just stay on the ground for a little while. Friendly neighborhood Spider-Man.
물론 피터는 이미 토니의 기술을 사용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 웹슈터는 홈커밍 당시의 것보단 훨씬 슬림하고 간소화된 형태로 업그레이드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피터가 직접 웹슈터와 수트를 제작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노웨이홈 사건 당시 디오디씨에게 대부분의 장비를 압수당했고 모두의 기억 속에서 피터가 스파이더맨이란 사실이 삭제됐기 때문일 것인데, 특히 해피의 기억 속에서도 피터의 존재가 지워지면서 해피가 보유하던 잔존 장비에도 접근할 수 없게 된 것이겠죠. 이와 관련해 앞선 영상에선 새 수트의 로고가 토비와 앤드류 버전 수트와도 매우 흡사하다고 언급한 적이 있는데, 이는 노웨이홈에서 두 스파이더맨과의 만남이 톰 홀랜드 버전 피터에게 큰 영감을 줬다는 의미일 수 있으며 두 스파이더맨 모두 수트와 장비를 스스로 제작해왔다는 점에서 톰 홀랜드 버전 피터의 마음가짐에도 변화를 줬을 가능성이 크다는 걸 예상할 수 있습니다. 즉 직접 만든 수트와 장비를 착용하는 모습은 토니의 에이아이 수트 같은 첨단 기술력의 도움 없이도 온갖 역경을 헤쳐왔던 두 스파이더맨의 영향을 받은 결과라고도 볼 수 있다는 거죠. 지금부터는 조금 더 가설에 가까운 이야기를 해볼 건데, 이 장면을 보면 프랭클린 거리라고 적힌 표지판이 등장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구글맵상으로도 글래스고에 실제 프랭클린 거리가 있긴 하지만 촬영 장소인 보험회사 앞은 보스웰 거리이고 프랭클린 거리까진 차로 약 십일 분 거리입니다. 또한 구글맵으로 확인해보면 보험회사 앞 거리에는 프랭클린 거리라고 적힌 표지판이 존재하지 않는 걸 알 수 있죠. 즉 이번 촬영에 등장한 프랭클린 거리 표지판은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세운 Easter egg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포 새로운 출발 쿠키 영상에선 닥터둠이 프랭클린을 납치하는 장면이 있었고, 작중 프랭클린은 죽은 사람을 되살리는 등 범상치 않은 능력을 보여준 적도 있습니다. 원작의 프랭클린은 어린 시절 이미 소우주를 창조할 만큼 강력한 능력을 가진 오메가급 뮤턴트이기 때문에 멀티버스와 관련된 직접적인 사건을 한 차례 겪은 적이 있는 스파이더맨 프랜차이즈에 이러한 프랭클린 거리 표지판이 등장한 건 단순한 Easter egg가 아닐 가능성을 시사한다고도 볼 수 있겠죠. 마침 바로 어제 영상에서도 언급했듯 최근 로다주가 읽고 있는 코믹 북 중에는 닥터둠이 메피스토와 거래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 원작의 둠은 토니의 영혼을 원하는 메피스토의 제안을 승낙하고 토니를 지옥으로 유인, 그 대가로 메피스토로부터 원하는 것을 얻습니다. 이 설정을 엠씨유에 대입해보면 둠이 프랭클린을 노린 이유는 단순히 그 힘을 이용하기 위함뿐 아니라 메피스토와의 거래에까지 이용하기 위함일 수도 있겠죠. 실제로 메피스토는 프랭클린의 현실 조작 능력을 헬 디멘션에 이용하기 위해 그의 영혼을 노린 적이 있기 때문에 엠씨유의 둠도 메피스토에게 프랭클린을 넘겨주는 조건으로 거래를 진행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째서 이러한 프랭클린 관련 Easter egg가 스파이더맨 프랜차이즈에 등장했을까도 중요한 부분인데, 이는 브랜뉴데이의 바로 이전작인 노웨이홈의 플롯과 원작 코믹스 원모어데이의 유사성에서 그 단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원작 원모어데이의 스파이더맨은 메이 숙모의 죽음을 되돌리기 위해 메피스토와 거래를 하고 그 결과 엠제이와의 결혼과 모든 기억이 사라지죠. 노웨이홈 또한 메이 숙모의 죽음에 좌절한 피터가 엠제이와의 사랑에 실패하고 모두의 기억에서 삭제되는 전개가 이어졌습니다. 즉 브랜뉴데이에서 보게 될 피터는 이미 메피스토가 의도한 대로 변한 상태, 가령 악마의 속삭임에도 쉽게 흔들릴 만큼 멘탈이 약해진 상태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Hasn't he been through enough?
더욱이 소니가 공개한 일 분 영상의 마지막에선 톰 홀랜드의 웃음소리가 들리는데 마스크 때문이라기엔 목소리에 의도적인 이펙트가 걸린 듯한 악마의 웃음 같은 느낌이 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아이언하트에 등장했던 메피스토의 톤과도 유사해 메피스토의 영향력이 여전히 피터에게 미치고 있을 가능성을 암시한다고 볼 수 있죠.
You can call me Mephisto.
이는 결국 둠과 프랭클린 사이에도 메피스토의 개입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인데, 아마 이러한 흐름이 만들어진 건 멀티버스 사가의 핵심이었던 정복자 캉 플롯이 무산되면서 멀티버스 차원의 거대 빌런을 새롭게 설정해야 하기 때문일 겁니다. 원작 코믹스에는 캉의회와 매우 흡사한 개념의 메피스토 의회라는 설정도 있기 때문에 엠씨유에서도 정복자 캉 대신 멀티버스 전역을 무대로 한 메피스토가 새로운 빌런으로 부상할 가능성이 높을 것이며, 때문에 아이언하트의 공개에 감행할 수밖에 없었던 것일 수도 있겠죠. 다만 이렇게 되면 기존 타임라인 플롯이나 지구율 구구구구구, 육일육 복사 유니버스 같은 보다 세부적인 멀티버스 설정은 대부분 폐기되고 대신 악마의 마수가 멀티버스 전역에 퍼져 있었다는 식의 간단한 설정으로 재정비될 가능성이 높아질 것인데, 사실 이마저도 멀티버스 사가의 설정이 복잡하고 이해하기 어렵다는 평이 많았던 걸 고려해보면 오히려 대중적인 접근에선 이러한 단순화가 현재 마블에겐 더 나은 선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